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파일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삼천오백삼십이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파일코인이 이제 바닥권에서부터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지금 단기 차익 매도까지도 충분히 자출회를 시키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상방 포지션 가는 거 멈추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캔들을 딱 보셨을 때 이런 양봉 모양의 캔들이 나왔을 때에 대한 거래량과 이런 음봉 모양의 캔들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이 코인 가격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 보시면 이렇게 이거래일 정도로 양봉 캔들로 나왔을 때 거래량이 음봉 캔들로 나왔을 때 거래량보다도 훨씬 더 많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오비브이 수치도 양봉 캔들의 거래량이 때 같이 올라가는데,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이제 코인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 매도세에 대한 수급과 매수세에 대한 수급이 어느 쪽이 더 강하냐에 따라서 상방과 하방 포지션을 잡습니다. 근데 이 날짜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방권 아랫꼬리에서 매수세를 들어오려고 하는 수급이 굉장히 센 거고, 이 날짜에는 매도세에 대한 수급이 센 게 아니라 거래량 자체가 죽어가지고 빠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 매수 물량이 들어왔던 거에 단기 차익 매도가 나간 거지 그동안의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 물량을 출회를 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에 포지션이 상방으로 잡혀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코인 투자를 하시다가 하루는 올라가고 하루는 떨어지고 하루는 올라가고 하루는 떨어지고 이런 날이 있으면은 딱 보셨을 때 거래량을 먼저 보시고 나서 양봉 캔들로 나왔을 때 거래량이 음봉 캔들로 나왔을 때 거래량보다도 월등히 많다. 그러면 아, 수급적인 측면에서 포지션이 상방으로 잡혀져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오비브이 수치랑 에이치브이가 같이 따라 들어온다. 그러면은 어, 정말 좋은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 양봉 캔들이 음봉 캔들보다도 훨씬 더 거래량이 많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량만큼 하방권에서부터 매집 물량에 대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면서 오비브이 수치가 올라가고 있고 에이치브이는 빠지지 않고 이평선을 지켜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서 이제 매수가를 잡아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네 시간 분봉인데 일봉상으로 봐도 똑같은 포지션이 나갑니다. 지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그리고 음봉 캔들로 나왔을 때 한번 거래량이 튀는 것 같아가지고 오비브이 수치도 꺾이는 건가 싶었는데 다시 어저께 기점으로 해가지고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윗꼬리 부분에 단기 차익 매도, 아랫꼬리에서 핵심 물량 처리가 매수가가 들어가는 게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쫙 잡으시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 그리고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나 이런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가지고 좀 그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으시고 좀 수익률 부분에 대한 거를 극대화를 시켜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바보처럼 맨날 따라잡기 투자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하방에서부터 매집선이 형성이 되면서 오비비 수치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거래량도 스물스물 살아나려고 하면서 이렇게 매집선이 형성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조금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좀 빠르게 받고 이걸 무료로 받아가지고 나는 좀 그렇게 대응을 하고 싶다, 그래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이에 이 팔칠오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제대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종목명 보내드릴 거고 매수가 딱 정해서 보내드립니다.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그리고 매집이한 매도는 몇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거의 한 하루에서 이틀 만에 이거 매도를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카카오톡으로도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니까, 지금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지금이 이 못 알아보는 분들은 영원히 못 알아봐요. 코인 시장에서 절대로 수익금 못 얻습니다. 제가 오르카 같은 경우에나 하다못해 리플 같은 경우도 제가 하방권에서 잡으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저렇게 비트코인도 나중에 가가지고 그때 잡을 걸 그래요. 아, 그럼 그땐 저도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지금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turnaround가 나왔을 때, 그리고 이평선 부분에서 이게 매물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이 구간을 넘어갈 건지 안 넘어갈 건지 이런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하나하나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런 부분을 제가 어차피 투자를 하는 김에 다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파일코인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